본격 영화 방송 무비큐. 한 주간 여러분의 영화 선택을 책임지고 있는 박경림입니다. 한 번 보면 뒷이야기가 궁금해 멈출 수 없는 영화가 있죠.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오늘의 영화. 바로 보기 버튼 누를 준비하시고요. 오늘의 무비큐 픽부터 시작합니다.
내부 분열과 전쟁이 끊이지 않는 곳, 아프가니스탄. 이곳에서 사상 최악의 피랍 사건이 발생합니다. 탈레반에게 납치된 한국인은 모두 스물세 명. 이들을 구하기 위해 파견된 교섭 전문가 재호는
가져온 교섭안이 뭡니까?
국정원 요원 대식을 만나지만 공조하기엔 달갑지 않은 상대였죠.
Please release some Taliban prisoners in exchange for the Koreans.
You are aware that the kidnappers asked us to withdraw the troops.
Yes, I know. But the Korean troops were scheduled to go back at the end of the year anyway.
We could postpone it.
한편 아프간 정부와 협상에 들어간 재호는 군의 철수 연장과 각종 지원을 약속하지만
아프간 정부는 철군 연장 카드 절대 안 받아.
당신이 그거 어떻게 알아?
Under no circumstances will we release the Taliban prisoners.
대식의 말대로 탈레반과의 타협은 불가. 야속한 시간만 흘러가게 되죠. 어떻게 해서든 다시 아프간 정부와 대화를 이어나가야 하는 재호. 하지만 상황은 최악으로 치닫게 되고
철군 계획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시고 오아이씨 측에도 빨리 접촉하십시오.
사실상 납치범들의 요구를 수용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어쩔 수 없이 대한민국 정부는 한 발짝 물러나 탈레반의 요구 조건을 수락하게 되죠.
탈레반이 살해 시한을 연장했답니다.
얼마나?
이십사 시간입니다.
그런데 원칙대로 실마리를 찾아 나서는 재호와 달리 현지 사정에 능통한 국정원 요원 대식은 비공식 루트를 통해 인질 구출 작전에 나서는데,
이봉환이
지르가란 아프간 부족장 회의를 일컫는 말로 실질적으로 다 여기서 결정된다고 보면 됩니다.
모든 결정권을 쥐고 있다는 아프간 부족장들의 모임.
이 사람들 먼 한국 땅에서 여기까지 봉사하러 온 사람들입니다.
자연스럽게 그들과 접촉하는 데 성공한 대식. 그런데 이때
I'm 재호정, representing Korean government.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뭐라긴, cooperating, 협력.
어디서 숟가락을 얹으려고.
저 사람이 지르가를 움직이는 핵심 인물 맞는 거지?
이슬람에서는 가문이 중요해. 탈레반들도 못 건드리는 집안이 있다고.
한 발 늦었지만 인질을 살려야 한다는 똑같은 목표를 가진 재호는 그와 동행하게 되고 두 사람은 놀랍게도 협상에 성공하게 되죠.
풀어주기로 결정났대.
감사합니다. 예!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으니. 여론을 통해 인질의 정체를 알게 된 이들. 결국 우려했던 일이 터지고 말죠. 점점 다가오는 살해 시한.
우리한테는 하루밖에 시간이 없습니다.
꽉 막혀버린 대화의 통로. 시시각각 변하는 이 악조건 속에서 과연 재호와 대식은 무사히 인질을 구해낼 수 있을까요?
안 돼! 마지막 기회입니다.
목숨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었다. 영화 교섭. 황정민과 현빈의 첫 만남으로 정말 많은 관객들이 기대를 모았던 작품이죠. 어떻게 보셨어요?
황정민 배우가 맡은 주인공의 이름이 공교롭게도 저랑 이름이 똑같더라고요.
외교관 정재호의 이름이 계속 호명될 때마다 네, 생각났습니다.
생각났죠? 네, 전 나중에 황정민 씨 얼굴 보는데 재호 씨 얼굴 보는 것처럼.
네, 그만큼 또 젠틀한 네, 역할이기도 했고요. 일단 이 영화 교섭은 이천칠 년도에 실제 아프가니스탄에서 벌어졌던 민간인 피랍 사건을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카불에서 칸다하르를 거쳐가던 한국인 일행 이십삼 명이 탈레반에 의해서 납치되는 그런 사건이 벌어졌었죠.
야, 당장 공보실로 가서 무조건 자원봉사자로 보도 통일하라고 그래. 응? 빨리 가. 아니면 저 사람들 다 죽어.
네, 그런데 이 영화가 그 피랍 과정에 초점을 맞췄다기보다는 교섭이라는 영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국가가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작전, 어떤 치열한 물밑 작업을 벌이는지 그 진정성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가능성은 희박합니다만 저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 사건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영화의 연출을 맡은 임순례 감독은 인물들의 진심에 초점을 맞춰서 영화를 풀어나갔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인질구출 영화에서 많이 보았던 신파적인 이야기나 가족 서사 같은 것들은 완전히 배제되어 있고요. 낯선 땅에서 생명을 지켜내려는 두 사람의 진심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맞습니다. 오로지 인질을 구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달려가는 이 교섭 전문 외교관 재호와 그리고 국정원 요원 대식의 활약상이 돋보이는 영화입니다.
금방 빼준다더니 이게 목숨 바쳐 일한 사람에 대한 국가의 태도입니까? 다시 보좀 합시다.
야, 스물세 명이야.
All you care about is getting the hostages released. But we have to keep fighting the Taliban, even after you leave.
Listen to me. What does it take to release the prisoners?
Do you believe what the Taliban really want is the prisoners' release?
제 이름은 홍미숙이라고 합니다. 직업은 간호사고.
가족이 보고 싶습니다.
The only way for the Korean hostages to go home is the release of Taliban prisoners.
두 주인공이 인질을 구하는 방식이 전혀 다르죠.
네, 확연히 다르게 구분이 되는 것이 한쪽은 뭐 공식, 비공식, 메이저, 마이너, 네, 요런 스타일을 또 보이고 있거든요.
방법은 하나뿐이야. 직접 협상.
외교관이 탈레반과 마주 앉은 화면이 나오는 순간 대한민국은 테러리스트에 굴복한 나라가 되는 거야. 알아? 외교적으로 최악의 패라고.
테러 세력과는 절대 협상은 불가하다. 이런 외교부의 어떤 공식적인 원칙을 갖고 있는 제호, 정해진 선을 절대로 넘어서지 않는 그런 인물이죠.
어이, 교섭관 양반, 이제 어떡할 거요? 생각만 하다가 사람들 다 죽어나가게 생겼네.
하지만 대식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인질이 자기의 눈앞에서 살해당하는 그런 장면을 목격을 했기 때문에 물불 안 가리고 나는 인질을 구해야 되겠다. 이런 열정이 굉장히 앞서는 그런 인물입니다.
여긴 이 바닥에서만 통하는 룰이 있어.
이럴 시간 없어. 스물세 명의 목숨이 달린 일이라고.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시시때때로 부딪힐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질을 구하겠다, 그런 어떤 신념이 같기 때문에 결국은 한 배를 타게 되고요. 네, 이렇게 정반대 스타일의 인물이 때로는 대립하고 때로는 협력하고 그 과정 자체가 영화의 큰 재미를 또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두 사람의 연결고리가 되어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당신이 카심이야?
가, 가셈 와트날러리 가셈 쿠리 아인 네포헤이지.
재치 있는 언변으로 영화의 숨통을 틔우면서 극에 활력을 넣어주는 캐릭터 통역가 카심이죠.
강기영 배우 같은 경우가 사실 그 대사 외우기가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그 이름도 낯선 파슈토어라는 언어를 네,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사를 외우기 위해서 랩 가사 외우듯이 예, 암송을 했다고 합니다.
너 도파 암 라 원래다 아체흐푸 사다카 에흐 카라키 네웨 마델다 다세 바스 아우 바스타 케지.
또 재밌는 게 의외의 캐스팅인 것 같아요. 우리가 평소 기존의 이미지를 생각하면 황정민 배우가 현빈 씨가 맡았던 대식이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현빈 씨가 제호 역할에 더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황정민 배우가 이번에 욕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 입모습이 왠지 나올 법한 입모, 입모양인데 네.
약간 시동 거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바로 그런데 캐스팅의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황정민 배우가 어, 기존에는 열혈남아 스타일의 캐릭터를 많이 맡았었는데 이번에는 원칙주의자 제호 역할을 맡았고요. 또 단정한 엘리트 역할이 어울릴 것 같았던 현빈 배우가 굉장히 거칠고 규칙에 얽매이지 않는 국정원 또라이 대식 역할을 맡으면서 어떤 단조로움을 벗어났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도대체 이 영화 어디서 찍었나. 거기서 보면 막 정말 아름다운 풍광도 나오고 그 촬영 비하인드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색적인 풍광이 돋보이는 로케이션이 단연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사실 아프가니스탄은 입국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체를 하기 위해서 요르단으로 해외 촬영을 떠났다고 합니다.
As soon as we get the money, you get the prisoners.
이 사람 아무래도 가짜인 것 같아요. 작년에 쿠웨이트에서 사망한 걸로 나와요.
Take the prisoners to this place. The Korean hostages will be there.
정시장, 돈 내기면 안 돼! 이 자식 사기꾼이야, 사기꾼!
There was a misunderstanding. We need more time.
안 돼. 안 돼!
이제부터 협상 대피하고 통역만 올 수 있대.
엄니에 물고 한 번에 터트려야 합니다.
난 됐어.
촬영 시기가 코로나 시국과 맞물리면서 촬영하는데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해외에서 촬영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던 시기다 보니까 이 현실에서 제목처럼 교섭을 통해서 예외적으로 입국 허가를 받았고요. 촬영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나 이 동네가 좋아요. 하늘과 땅 사이에 나밖에 없는 이 느낌이.
요르단의 와디럼 사막과 암석으로 된 산악 지형은 아라비아의 로렌스나 마션, 스타워즈를 촬영했던 곳으로 유명한 곳이죠.
그리고 또 이 영화 교섭은 블록버스터인 만큼 액션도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전 특히 현빈 배우가 오토바이를 타고 거리를 누비는 추격신이 너무 인상 깊더라고요.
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이 영화의 백미는 교섭을 이뤄갔던 후반 삼십 분 하이라이트 장면이 아닌가 합니다.
전 진짜 보는데 생중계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나는 대한민국 정부의 협상대표 정재호입니다. 인질 문제를 교섭하기 위해 왔습니다.
탈레반과 직접적인 대면 협상이 이루어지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을 임순례 감독이 정말로 공을 들여 찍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영화 전체의 서사가 압축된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질 중에 세 명을 먼저 풀어달라고 그래. 뭐? 통역해 빨리!
그 오로지 연기와 대사만으로 그렇게 긴장감 넘치는 그 협상 장면을 표현했다는 게 정말 놀랍고요. 명장면이니까 꼭 한번 감상해보세요.
반드시 영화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리모컨의 바로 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무비큐 픽 영화 교섭이었습니다.